반갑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또 잘 지내셨습니까? 지난번에 영상에 또 이제 미국은 일억 벌어도 거지냐, 이거 제발 언론에 속지 마라 해가지고 미국으로 더 많이 와야 되는 이유 해서 올렸는데, 이제 사람들이 많이 봐주시긴 했는데, 제가 이거 리뷰할 때 리뷰했던 그 배경화면 슈카를 그대로 써가지고 올렸더니 이게 미디어가, 그러니까 언론에 속지 말라는 게 슈카에 속지 말라는 거라고 이렇게 받아들이셨나봐요. 저는 영상에 나오지만 케이비에스 다큐멘터리 이런 것들의 그 포커스가 자꾸 미국이 못 산다, 미국에 가면 망한다 이런 식으로 자꾸 들어봐서 슈카는 그런 식으로 얘기한 적이 없는데 좀 미안하게 됐더라고. 아무튼간 근데 여기 이제 보면은 미국에 왜 가요? 라는 이제 도움됐다고 저한테 연락이 개인적으로 온 사람들도 많아요. 그 이력서도 보내주시고 했는데 제가 도와드린 분은 솔직히 없어. 왜냐면 저는 자동차 분야만 recruiting을 도와드리지 막 이렇게 건축 분야 또 무슨 뭐 예술계 뭐 뭐 또 뭐 있지 뭐 간호사, 제가 못 도와드리는 분야인데 그런 분들도 연락을 많이 주셨던데 못 도와드려서 이 점을 드려 죄송하다고 아, 말씀드리고요. 일단은 왜 가냐 이렇게 이제 글들이 많은데 제가 잘못했지 제가 잘못했지. 제목은 미국을 더 많이 와야 하는 이유에 미국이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다고 해놓고 제목을 미국은 일억 벌어도 거지냐고 이렇게 썸네일에다가 어그로를 끌어서, 이게 죄송합니다. 유튜브 하다 보니까 이거 어그로만 느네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정작 조금 더 이야기를 했어야 되는데 이걸 못한 거에 대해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오늘은 요거에 대해서 왜 미국으로 와야 되느냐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나눠보면 어떨까 해서 오늘 영상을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제 말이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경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메일 온 것 중에 아주 인상 깊었던 게 있어요. 미생님, 와이프랑 같이 제 영상을 봤는데, 이 영상을 봤는데 이 영상을 보고 진지하게 미국의 진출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대화가 시작됐다라는 댓글들이 있었어요. 아, 댓글이었나 보다. 이메일이 아니고. 되게 자극이 됐어. 아, 근데 여기에 많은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 너무 쉽게 생각하고 오면 안 된다. 위험하다. 일억은 미국에서 작은 돈일 수 있다. 그런 분야, 그런 분들이 많아요. 여기 많아요. 어설프게 오시면 큰일 납니다. 오시는 분 한 달에 오천 불 이상 받기 쉽지 않다. 이렇게 오시면 안 되지. 그죠? 이렇게, 이렇게 오실 경우에는 보니까 제가 많이 놀란 게, 제가 한국을 떠나 있는 동안에 한국에서의 소비 습관, 한국에서의 지출이 되게 크다는 거를 또 느꼈어요. 왜 굳이 미국으로 가야 되냐? 어, 이게 잘 모인다는 분도 있어요. 어, 미국에서 어, 식스 피규어 십만 불 벌면서 천팔백 불짜리 아파트 사면서 왜 또 잘 안 하고 알뜰하게 살면서 돈이 쫙 모인다. 그냥 미시간 얘기다. 엘에이나 뉴욕 등 가면은 한 달에 만 불로 살기 힘든 거 맞다. 뭐 이것도 맞는 얘기예요. 근데 요거에 대해서 오늘 follow-up으로 만들어 드리는 이야기는 제가 해드리지 않았던 이야기. 미국에 와야 하는 이유의 첫 번째는 제가 슈카의 그 영상을 갖고 와서 리뷰를 해드렸잖아요. 요거는 간과하시면 안 돼요. 슈카가 뭐라 그랬냐? 지금 미국은 거의 사기맵 수준으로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다. 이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에 와야 되는 이야기는 뭐냐면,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거죠. 올라타라. 지금 미국이 일 등인데 미국이 올라가니까 미국의 등에 올라타야지 여러분들의 그 재정 상황이 쭉쭉쭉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 채널의 그 정체가 뭐예요? 미생 탈출이잖아. 미생 탈출하기에 가장 좋은 곳이 어디다? 지금 미국이다. 그래가지고 미국으로 오라라고 일 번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건데, 이제 썸네일과 무슨 포인트들이 좀 빗나가가지고 일억으로 살아요 못 살아요 이런 얘기 하니까, 그럼 이 번 일억 거지, 일억 거지 얘기, 여기에서 못 해드렸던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뭐냐면 미시간에서는 일억을 번다고 해서 이게 십만 불, 그냥 십만 불이라고 왜 이것도 또 환율 또 왔다 갔다 하냐 하는데 죄송합니다. 이게 계산이 너무 복잡해가지고 그냥 일억 십만 불로 할게요. 이게 십만 불이면 사실 지금 일 점 사억이죠. 한국 돈으로. 환율이 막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근데 솔직히 여기서 얘기 안 한 거 뭐냐? 외벌이냐 이거지. 외벌이. 저는 외벌이에요. 우리 와이프님께서도 심심하시면 이제 근처에 식당에 가셔가지고 가끔 운영하는 거를 도와주고 오셔서 시간당으로 얼마 정도씩 시지만 외벌이란 말이에요. 외벌이 기본적으로. 그런데 요즘에 많이 오는 젊은이들이, 젊은 분들, 저보다 젊은 분들이 외벌이는 거의 없고요. 대부분 다 맞벌이입니다. 맞벌이. 그 여성분들의 페이가 미국의 대충 미국에서 남자 대비해서 칠십 퍼센트 수준이라까지 올라왔다는데 아직 많이 안 올라왔죠. 그래서 그냥 단순 통계로 보면은 이 인 가족으로 십칠만 불을 미시간에 살면서도 번다. 그러니까 이억 돈인데 그냥 일억 칠천 번다. 그러면 먹고 살기 편하다는 게 이제 이해가 되죠. 일억으로 못 먹고 살겠는데 이렇게 되죠. 이런, 이런 이야기들이 들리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엘에이랑 뉴욕에서 사는 한인이 워낙 많으니까 이런 분들이 댓글로 야 미생 너가 사는 동네는 너무 좋다. 아니면 야 너 무슨 시골에 살면서 <laughs> 미시간이 갑자기 시골이 됐는데, 미시간이 전국에서 가장 잘 살았던 도시 중에 하나예요. 옛날에는 자동차가 <laughs> 활발하기 때문에. 요즘 거지가 돼서 그렇지. 근데 아무튼 엘에이랑 뉴욕에 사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분들이 야 십만 불 가지고 일억 가지고 어떻게 먹고 사냐, 못 먹고 살아 라고 얘기하지. 왜냐면 엘에이랑 그쪽은 진짜로 이게 저소득층이니까 뭐 칠만인가 십이만인가가 저소득층이라면서요. 댓글 보니까 뭐 더 난리던데. 그런데 여기선 일억 안 주지. 여기에 가시는 분들은 실리콘밸리나 아니면 소프트웨어 하시는 분들, 뉴욕에 가시는 분들은 뭐 법이나 파이낸스나 이런 쪽 많잖아요. 이런 분들은 연봉 이십만 불이 넘어가잖아. 이십만 불이 넘어가. 뭐 예를 들어 그냥 좀 적게 만다. 테슬라 그냥 기본 삼 년차 테슬라 몇, 몇만 불 받아요? 십오만 불 받아요. 테슬라 삼 년차가. 그죠? 그러면 십오만 불 받는데 외벌이냐? 캘리포니아에서는 외벌이가 아니란 말이야. 두 벌이야, 두 벌이. 맞벌이 하면 얼마요? 가정소득이 삼십만 불이란 말이야. 이걸로 못 먹고 산다 그러면 진짜 지출에 문제가 있는 거야. 지출 이야기 우리 다음 주에 한번 해봅시다. 다음 영상에서 한번 해봅시다. 근데 집에 삼십만 불을 버는데도 빡빡하게 살아요라는 댓글들이 있는데, 아휴, 가슴이 내가 미쳐버려. <laughs> 여러분들은 재정교육부터 다시 받아야 돼. 삼십만 불을 일 년에 삼억을 버는데 맞벌이로. 캘리포니아하고 뉴욕은 집값이 높아서 먹고 살기가 빡빡해요. 하, 이거는 자기의 지출 습관을 좀 들여다봐야 돼. 자기를 좀 들여다봐야 돼. 삼억을 버는데도 쓸 돈이 없어요. 어, 미생 네가 엘에이에 안 와봐서 그래. 캘리포니아에 안 살아봐서 그러는데 안 살아봐도 됩니다. 이건 안 살아봐도 그냥 답이 나오는 거야. 이 얘기는 뭐 돌아봅시다. 그러니까 미국에 왜 와야 되느냐, 이거 이 돈이 모자라서 안 온다는 이야기는 사실은 잘못된 건데요. 왜냐면 지역에 맞게 저가 상대적으로 엘에이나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의 샌프란시스코나 이런 데 대비해서 제가 사는 미시간이 물론 생활비가 낮을 수 있어요. 그런 만큼 연봉도 십만 불 수준으로 낮겠죠. 일억 수준으로 낮겠죠. 그죠? 그러나 캘리포니아나 엘에이 가가지고 살면은 연봉 수준도 올라갈 거 아니에요. 뭐 일 점 오억이라든지 이억이라든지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시간에서 일억 살면은 일억으로 살 수 있다 없다라고 얘기하면 캘리포니아는 그렇게 그냥 곱하기 해서 이 팩터를 곱해가지고, 뉴욕도 마찬가지. 뉴욕 사는 분이 일억이라는 단순한 숫자를 딱 가지고선 야 미생 일억 못 가지고 여기 동네에선 못 살아, 그런 얘기가 아니라는 지금 뉴욕 이억 가지고 살 수 있냐 이거지. 엘에이 이억 가지고 살 수 있어? 살 수 있죠. 왜 못 살아? 이억 이거 가지고선 못 산다. 미국 미시간에서 일억 가지고선도 못 산다. 빠듯하다. 아, 소비 패턴, 지불, 내가 어떻게 돈을 지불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미국을 와야 되는 이유 세 번째. 두 번째가 돈이 모자르지 않단데 사실은 이 두 번째랑 맞물려서 생각할 건데요. 그냥 이 점 일이라고 합시다. 미국으로 와야 되는 이유 두 번째는 사실 돈을 모으기가 한국보다 좋습니다. 돈을 모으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미생 탈출이 쉽습니다. 뭐 일억 가지고 거지냐 아니냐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떻게 돈을 모으기가 더 쉽지? 제가 각종 직장인들의 카톡방에, 단톡방에 들어가 있는데, 저희 미생 단톡방도 있지만 들어가서 보면은 한국에서 많이 나온 이야기가 뭐예요? 우리 월급쟁이를 노비라고 하더라고요. 월급쟁이를 노비에 비유하던데 뭐라고 하지? 이왕이면 대감집에 가서 노비를 해라. 어차피 월급 받는 거. 그리고 또 뭐 싸우잖아요. 현대자동차가 낫느니 기아자동차 낫니 뭐 삼성이 낫니 맨날 싸우면은 노비들끼리 싸우지 마라. 맨날 막 이런 얘기들 요즘에 젊은 분들이 많이 하시던데, 노비라면 이왕이면은 월급 많이 주는 대기업에 가라. 대기업 중에서도 월급 제일 많이 주는 데가 어디요? 미국 회사잖아요. 미국 회사. 물론 요즘에 제가 좀 많이 놀란 게 현대차가 지금 요즘에 뭐 과장 일 년 차가 다 영끌하면 일억 정도 된다면서요. 깜짝 놀랐어. 이렇게 연봉이 많이 올라온 거를. 그러니까 점점 점점 현대차가 와 이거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는가 봤는데 이렇게 많이 주면서 숫자가 적은 것도 아니니까 와 이 차장은 막 일억 무슨 뭐 이천 뭐 일억 오천 막 이러니까 <gasps> 이렇게 주고선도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나 봤는데, 아, 생각해보면은 요게 달러로 따지면은 칠만 오천 불이니까 아주 높은 건 아니죠 지금. 그래도 많이 높다. 한국도 월급 수준이 많이, 연봉 수준이 많이 올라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으로 봤을 때는 미국의 연봉이 와우, 미국의 연봉이 어마어마하죠. 뭐 댓글에 여러분들 저번 영상에 가서 댓글 보시면 알겠지만 샌프란시스코의 뭐 소프트웨어 뭐 자녀가 다녀요 삼십오만 불이 연봉이에요 뭐 이런 분들이 요즘에 막 세고 셌죠. 요즘에 주식으로 쭉쭉 올라가는데 팔란티어 가보면 알겠지만 뭐 연봉이 이십만 불인데 스탁 옵션으로 얼마를 줘요? 십만 불을 주죠. 매년 십만 불을 주죠. 이게 뭐 새로 들어온 애들이 와, 와 이렇게 받으니까 저도 부럽습니다. 저런 거 보는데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 이야기하면 이런 사람들은 너무 outlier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뛰어난 사람들이니까 그냥 소프트웨어나 저같이 하드웨어 하는 사람이 애플에 취직을 한다. 그러면 저가 애플에 지금 가면은 그냥 엔트리, 엔트리에서는 조금 이제 한국으로 따지면은 대리 과장쯤으로 만약에 간다고 치면은 십칠만 불, 하드웨어는 많이 낮더라고요. 그죠? 그냥 이십만 불, 요 정도 수준에서 플러스 스톡이 있죠? 요 정도 수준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걸로 부자가 돼? 돈을 모으기가 한국보다 쉬워? 네, 한국보다 쉽습니다. 왜 한국보다 쉬울까요? 일단 이 기본적으로 주식이 미국은 계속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큽니다. 우상향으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돈을 주는 거에 뭐 어디서는 사 퍼센트, 좀 많은 곳은 십 퍼센트 정도를 퇴직금으로 계속 넣어줍니다. 그러니까 일 년에 이만 달러, 그 다음에 내가 넣는 거 이만 달러, 일 년에 이렇게 해가지고 퇴직금으로 삼만 달러에서 사만 달러 정도가 일 년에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그냥 일 대일 돈으로 쳤을 때 삼천만 원, 사천만 원이 매년 내 통, 퇴직금에서 통장에 쌓이는 거야. 더 좋은 회사는 여기에다가 연금도 있어요. 펜션도 있어. 이게 있단 말이야. 이게 계속 쌓이지. 그러니까 돈을 모으기가 굉장히 좋죠. 돈을 모으기 좋다는 거에 좀 이어가면은 저는 이제 모든 게 왜 미국이 우상향해야 되냐 그런 영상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지만 저는 퇴직금도 주식이에요. 이걸 사공일 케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Roth 포오원 케이, 아이알에이 뭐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소셜 시큐리티가 또 있죠. 소셜 시큐리티 그 사회보장연금, 국민연금이 또 있죠. 그 다음에 의료보험으로도 들어가는 돈이 이것도 주식이에요. 저는 학자금, 애들 학자금을 넣기 위해서 여기다가 만든 통장도 주식이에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그냥 계속 쌓여. 계속 쌓이니까 나중에 퇴직하고, 아, 거기다가 여기 뭐지? 가장 중요한 거. 세금이, 그 세금을 잘 몰라가지고 댓글들이 많은데 세금이 진짜 절대적으로 어마어마하게 낮습니다. 캘리포니아 제외. <laughs> 캘리포니아는 주 세금이 또 따로 있잖아요. 근데 그냥 연방 세금과 주 세금이 적당한, 저희 동네가 삼 점 삼이잖아요. 연방 세금과 주 세금이 적당한 곳은 적습니다. 정말 적어요. 제가 팔 퍼센트라고 계산해 드렸는데 그거 안 맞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 영상을 되게 많이 만들어 드렸단 말이야. 근데 이게 federal tax 그냥 결혼해가지고 같이 내시는 경우에 십만 불까지, 여기 보십시오. 십만 불까지 내야 되는 돈이 구만 사천 달러까지 버는 사람이 십이 퍼센트예요. 십이 퍼센트. 십이만 불, 일억 이천으로 그냥 단순하게 따졌을 때 이만큼의 돈을 벌으면은 여기에 내는 돈이 십이 퍼센트라고 하는데 이게 십이 퍼센트가 누적세이기 때문에 십이 퍼센트가 채 안 돼요. 왜냐면 영에서 이만 삼천까지는 십 퍼센트만 떼거든요. 그러니까 이만 달러는 빼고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대충 한 십일 퍼센트 나온다고 치는데 이게 그대로 이걸 내는 게 아니라 우리 <laughs> 이라고 부르죠. 한국에서는 트럼프 대통령 새로 되신 분 당선인께서 여기다가 뭐를 해줬냐면은 기본 공제를 해준단 말이야. 이 기본 공제. 제가 옛날에 세금 계산한 거 있으니까 지금 너무 단순하게 한다고 아, 뭐라 그러지 마시고 그냥 그거 보고 오세요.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 드릴게요. 야, 너 십이만 불 받으면 기본적으로 이런 거 이런 거 쓰잖아. 그러니까 복잡하게 할 거 없고 그냥 단순하게 해서 여기서 이만 칠천 불 빼줄게. 그렇게 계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구만 삼천 불만 가지고선 세금을 내요. 여기에 십일 퍼센트 내니까 구천삼백 불 정도 내겠죠. 일 년에 구천삼백 불 내는데 요거 내는데 저같이 애가 두 명 있잖아요. 세금을 일 년에 구천삼백 불 내는 거에서 또 사천 불 돌려줘요. 그래서 일억 이천을 벌면은 내는 돈이 오천삼백 불밖에 안 돼. 제가 저는 연봉 이거보다 훨씬 높거든요. 저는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돼요. 기본적으로 국가에다가 내는 세금이. 그러니까 얼마 안 되니까. 이거 미국이 세, 돈 벌기가 왜 쉬우냐? 세금이 엄청 낮아 라고 얘기하면 또 욕을 먹을 수 있어요. 왜냐면 캘리포니아는 <laughs> 요거는 요만큼밖에 안 뗄 수 있는데 플러스 그 동네, 그 동네가 좀 특이해요. 그 캘리포니아는 사실 미국에서도 좀 특이한 동네가 있어요. 텍사스, 캘리포니아 이런 데는 특이해요. 여기에 추가로 십이 퍼센트를 또 그 동네에다가 내야 돼. 그러니까 이제 왜 그런 데 살아? 왜 그런 데 살지 마시고 <laughs> 제가 사는 이런 동네로 오십시오. 아무튼간 막 유럽처럼 막 오십 퍼센트, 막 사십 퍼센트 고소득, 우리나라도 되게 세금이 높아요. 일억이 넘어가면은 고소득자 막 이런 거 돌아가가지고 막 삼십 퍼센트씩 때리잖아. 그래서 미국은 돈 벌기가 쉽다. 미국으로 와야 되는 이유 세 번째, 돈 벌기가 쉬운 것도 있는데 미생 탈출에 용이한데 왜 용이하냐면 월급이 뭘로 들어오냐면 달러로 들어와. 지금 저기 빅터 초이님이 댓글에 올려주신 대로 전 세계가 채권자야. 이게 원래는 옛날에는 아시죠? 달러를 가지고 있는 돈을 은행에다가 갖고 오면은 얘네가 뭘 줬냐면은 아시죠? 이거 다 아시죠? 금을 줬잖아. 금. 금을 돌려줬는데 무슨 뭐 브렌트우드 체제인가 천구백사십팔 년인가 누가 그때 대통령이 뭐라 해서 야, 이제부터는 금을 못 줘. 그냥 달러는 달러로 그냥 줄게. 약간 이렇게 된 거죠. 채권도 달러, 뭐 모든 거 달러로 주죠. 그러니까 지금 월급이 달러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된 다음에 요거가 부활하고 있죠. <laughs> 요거가 부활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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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줄 알아요? 금은, 금은 어차피 안 주잖아. 요즘에 달러를 은행 가지고 간다고 누가 금을 줘. 이거? 요즘에 뭐가, 뭐가 옵니까? 미국의 채권이 막 올라가고 더 이상 갚을 수준이 없으니까 트럼프 <laughs> 당선자께서 지금 뭐라고 그럽니까? 야, 이거는 중국하고 일본하고 이런 데들이 지금 엄청나게 미국에다가 그 채권을 가져갔잖아요. 네, 돈 갚아라고 곧 할 건데, 돈 갚아라고 하면은 트럼프 대통령께서 뭘로 갚는다고 그랬습니까? 어, 금으로 안 주고, 옛날엔 금으로 주던 거 이제 안 줬는데 이제 현금으로 줬잖아요. 어, 현금으로 주던 거 이제 안 주고 뭐 받아? 어, 이걸로 받아. 야, 이거 <laughs> 야 중국 어 이걸로 이거를 어 받으라고 하는 거죠. 지금 이걸로 받겠다고 하는데 과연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거의 가격을 일억 삼천이라고 그랬죠, 한국에서. 이거의 가격을 한 코인당 이억에서 뭐 육억까지 올려가지고 그걸로 어 미국의 부채를 상환해 준다고 하니까 될지는 모르겠어요. 중국에서 가만히 있을지. 옛날에 이거 금 못 주고 이제 그 종이 쪼가리 달러로 준다고 그랬을 때 음, 그 외국인들, 외국 그 막 유럽하고 막 난리 났었죠. 근데 지금 만약에 트럼프가 야 지금 현찰 가져간 거를 다 비트코인으로 갚은다 그러면은 지금 중국하고 일본이 음 이게 가만히 있을까요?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일단은 달러의 가치가 계속해서 훼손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는 달러로 월급을 받는 게 생각보다 무지막지하다. 이거, 이거 또 무시 못한다. 왜냐면 달러가 절상이 되면서 유로가 옛날에 일 대 일 점 사 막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유럽에 가서 살려면은 오 유럽에는 왜 이렇게 다 비싸 이랬는데 요즘에는 달러랑 유로 parity가 왔죠. 거의 일 대 일이 됐죠. 저가 지금 여기서 달러 받아가지고 캐나다 가가지고 놀잖아요. 캐나다 가가지고 뭐 팁 주고 거기도 마찬가지예요. 팁을 줘요. 짜장면을 먹는데 여기서 만 사천 원이었는데 캐나다에 가면은 만 원입니다. 이런 식이죠. 한국에 가가지고 애들하고 휴게소 갔는데 내가 진짜 마음이 너무 편하더라고. 다 사! 얘들아! 휴게소에서 밤 구운 거 사! 그 뭐, 뭐, 델리만주 사! 그 호두과자 사! 막 이런 마음이 막 편한 거야. 왜 편하냐? 오천 원이다, 오천 원. 한 봉다리 오천 원인데 삼 달러면 돼요, 삼 달러. 와. 그 마음이 엄청 편한 거야. 그 달러라는 거에. 와. 너무 미국 위주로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자, 미국으로 와야 되는 또 네 번째 이야기. 너무 돈 얘기만 했는데 교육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있죠. 저는 이것 때문에 사실 오지는 않았는데 교육 때문에 아직도 아이들 교육 때문에 이걸로 기러기를 하고 있어요. 아니면 이것 때문에 아이들 데리고 와야 돼요. 학원 보내는 거 너무 싫어요. 뭐 이런 거. 근데 학원도 사실은 어, 캘리포니아 쪽은 한국 사람들이 많이 모인 데는 이런 게 학구열이 되게 심하다 해가지고 돈을 많이 쓴다 그러는데 사실은 저 사는 동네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과외도 해줍니다. 만약에 애가 좀 이렇게 원하면은. 그래서 이게 학원비로 나갈 돈이 정말 없습니다. 뭐 보면 피아노, 태권도 이런 거 시키는 분들 엑스트라로 조금 내지. 물론 미국은 또 요게 안 나가기 때문에 또 따로 또 추가로 나가는 게 있어요. 뭐 축구를 한다든지 스포츠가 많아요. 축구 리그를 뛰고 이러면은 비행기 타고선 막 이렇게 원정을 가고 막 이래야 되니까 돈이 그런 걸로 이제 몇 천만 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런 걸로는 좀 다르게 돈이 쓰인다. 뭐 아이들을 좀 다양하게 키운다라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하고, 아이들이 나중에 아이비리그나 뭐 아무튼 좋은 대학에 가가지고, 좋은 대학을 꼭 안 가도 돼요, 사실은. 그냥 일반 대학을 가서 좋은 직장을 잡는 게 목표잖아요. 그냥 좋은 직장을 잡고 다시 미생이 되기 위해서는, 좋은 미생, <laughs> 대감집에서 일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미국에 나와서 일하는 것이 조금 더 수월하기 때문에 지금 나오려고 하는 거다라는 이야기도 있죠. 근데 이러면 다 미국이 좋은 거냐? 물론 미국이 좋지 않은 것도 많아요. 미국이 좋지 않은 거는 제가 여기서 영상에서 굳이 다룰 필요가 없어갖고 댓글로 보니까 미국에 오면 안 좋은 이야기는 올리버 쌤이라는 분이 그 한국말 잘하시는 그 영어 하시는 분이죠. 그분이 미국에 오면 왜 무서운지, 왜 미국이 뭐 살벌하고 그 뭐 총 뭐 그다음에 또 뭐 있죠? 뭐 의료보험 막 그런 거. 의료보험 이야기는 제가 다음 주에 해드릴게요. 이것도 속으면 안 돼요. 뭐 이런 거 뭐, 뭐 미국에 오지 말아야 될 이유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선택해서. 근데 저는 장점을 일단 소개해 드리는 거니까 장점을 잘 생각해 보시고 단점도 잘 생각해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고 싶어도 못 오는 분들 중에는 비자 문제가 가장 크죠. 아, 비자가 해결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비자는 제가 여기서 뭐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비자 문제는 알아서 각자 도생 잘 이, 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잘 하셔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나중에 비자 이야기도 한번 해드릴게요. 어, 여기 제가 옛날에 정비사 학원을 다녔거든요. 정비 학원. 한국에서 어, 무료로 가르쳐줬어요. 실업자 재취직 교육. 여기서 만난 형님 한 분이 닭공장으로 해가지고 미국에 오셨는데, 와, 이게 진짜 가능한 건지 몰랐는데 궁금했는데 최근에 연락이 닿았어요. 이분하고. 닭공장 통해서 진짜 미국에 오셨더라고요. 이거 말고 저는 이제 학생으로 에프원으로 와서 에이치원으로 통해가지고 온 거고, 제가 많이 도와드리는 분들은 엔와이더블유, 그죠? 엔와이더블유로 오시는 분들도 있고 주재원으로 오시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패스가 있으니까 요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간 어, 이런 장점들도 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미생 탈출하기에는 참 미국이 좋다. 어차피 경제도 한국은 맨날 경제가 위기라고 그러잖아. 한국은 맨날 경제 위기라는데 미국은 맨날 경제 호황이야. 응? 경제 호황에 있는 나라에서 살다가, 아, 또 미생님 왜 이렇게 한국에 있는 사람들을 빼갈려 그래, 막 한국에 젊은이들도 없는데 라고 얘기하는데, 미국에서 바짝 벌어가지고 한국으로 돌아가라는 거죠. 저는 한국에 가서 나중에, 중국 사람들이 그렇게 하거든요. 미국에 와서 유학하고 돈 바짝 벌고, 인도 사람들도 그래서 중국 돌아가서 로켓도 만들고 인공위성도 띄우잖아요. 마찬가지로 미국에서 바짝 벌고 한국 가서 편히 살면서 국가 경제에 이바지하면 좋지 않을까. 미국에서 이렇게 살다가 요즘에 은퇴하시는 분들 있죠. 은퇴하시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한 달에 거의 막 오백만 원, 천만 원씩 그 국가 연금 받으면서 한국에 가가지고 막 전남인가 거기에 뭐 은퇴촌 막 이런 데가 생기고 있대잖아요. 그런 분들이 언론에 자꾸 나와야 되는데 언론에서 그런 거 안 보여주죠. 미국에 있는 한국 교포들이 한국에 가서 의료보험 쓴다, 뭐 재정 빵꾸난다 이런 얘기만 하지, 그것도 언론이 좀 조금 약간 호도하는 면이 있는데, 사실은 그분들이 미국에서 나오는 연금 가지고서 한국 가가지고 펑펑 쓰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 무슨 뭐 너싱홈인가 그런 거, 요양 무슨 뭐 그런 아파트 같은 거 그런 데 가서 많이 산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미국에 적극적으로 나와서 외화벌이해서, 옛날엔 사우디에 가가지고 우리 어르신들이, 우리 윗세대들이 달러 벌어왔듯이 우리 젊은 세대들도 미국에 와서 미국에 올라가는 호랑이 등에 올라타서 외화벌이 해서 한국 가서 펑펑 잘 쓰고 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저의 의견입니다. 아, 뭐 이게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아, 뭐 욕하실 분들은 댓글로 욕해 주시고요. 칭찬해 주실 분들, 욕해 주실 분들 열심히 댓글로 올려주십시오. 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 미생 탈출.